살면서 누구나 사과할 일이 생기죠. 인간은 완벽한 존재가 아니잖아요. 뭐든지 준비되어 있으면 대처를 잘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사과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건데요. 책임을 회피하는 화법을 쓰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떤 잘못을 했던 간에 모쪼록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사과를 한 것 같지만 잘못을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잘못해서 사과할 때는 잘못했습니다. 아니면 제 불찰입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확하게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조건부 화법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예컨대 어, 피해자분들에게 아픔을 드렸다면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만일 실수가 있었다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뭐뭐 하다면이라는 조건을 전제로 말합니다. 이것도 잘못을 축소하거나 인정하지 않고 진심으로 사과하지 않는 거죠. 그 기저에는 사과하는 행위에 대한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요. 남에게 숙이고 들어가는 거다. 자존심이 꺾이는 일이다. 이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잘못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요. 사람의 인품은 사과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분명히 나뉘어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사과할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